등식을 만족하는 x의 값을 구하시오. 이래 나온다, 맞죠? 자, 일 번. 자, 일 번은 자, 쟤를 지수로 바꾸면 팔, 팔의 x제곱은 자, 영 점 이오. 자, 팔은 자, 이의 세제곱이죠. x. 자, 얘는 백분의 이십오고, 그래서 얘는 사분의 일이 되니까 얘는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되지. 따라서 삼 엑스가 마이너스 이가 돼줘야 돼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구합니다. 자, 이 번. 이 루트 이의 x제곱이, x제곱이 육십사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얘는 자, 이 루트 이는요, 앞서 했던 것처럼 이의 이분의 일이 되고, 그래서 이의 이분의 삼이 돼요. 그래서 자, 이의 이분의 삼의 x제곱은 자, 이의 팔십팔이니까 육 제곱 요렇게 되겠지. 따라서 이분의 삼 엑스가 육이 되는 거고, 얘, 얘 약분하면 이가 되고 x는 사가 되겠죠. 삼 번. 자, x제곱이 팔십일이에요. 그러면 얘는 구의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x는 구가 됩니다. 사 번. 근데 지금 x는 양수기 때문에 그런 거죠. x는 양수. 사 번. 자, x의 삼분의 이 제곱이 구 요렇게 돼요. 그러면 얘는 양변에 이분의 삼 제곱을 하면 돼요. 이분의 삼 제곱. 자, 그러면 얘는 x가 되고요. 삼의 제곱에 이분의 삼 제곱이 되니까 얘는 삼의 세제곱, 그래서 이십칠이 답이 되겠다. 맞죠? 그 다음에 오 번. 자, 얘는 이십오에 일 점 오는 x다. 이래 되는 거네요. 그래서 x는 자, 이십오에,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죠. 일 점 오는 십분의 십오고, 맞죠? 십분의 십, 일 점 오. 약분하니까 이분의 삼이 되잖아요. 얘 이분의 삼이죠. 그래서 오의 세제곱, 그래서 백이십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지금 로그 요래 나오니까 얘가 밑이죠. 그래서 로그 육십사의 x가 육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에요. 다시 x는 육십사의 육분의 일이다 이 말이잖아요. 육십사는 이의 육 제곱이었죠. 육분의. 그래서 답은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유제 이 번도 마찬가지죠. 일 번. 자, 요놈의 값을 구하시오. 이래 되는 거지. 일 번. 그래서 로그 삼의 x를 삼의 삼의 팔십일을 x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삼의 x는 팔십일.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이죠. 그래서 x는 사 이래 돼요. 마찬가지로 로그 팔의 이는 x가 되고, 그래서 팔의 x제곱은 이 이렇게 되죠. 그런데 팔은 이의 세제곱이죠. 이의 세제곱의 x는 이. 따라서 이의 삼 엑스는 이의 일 제곱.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같으니까 x는 삼분의 일이 돼야 되는 거죠. 자, 삼 번. 자, 로그 칠에 자, 루트 칠분의 일, 얘를 x라고 보는 거죠. 칠의 x는 자, 루트 칠분의 일이 되는 거고, 자, 얘는 칠의 이분의 일의 일 제곱이 되는 거고, 칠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죠. 따라서 얘하고 얘하고 같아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겁니다. 사 번 로그 이에 자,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가 돼야 되죠. 그래서 얘가 x. 그래서 이의 x제곱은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되고요. 자, 이분의 루트 이를 정리를 좀 하면은 얘는 이의 이의 이분의 일 제곱 나누기니까 빼기가 되죠. 이의 이분의 일 빼기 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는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얘하고 얘가 같아야 돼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 번. 자, 로그 이 루트 삼에 백사십사. 얘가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루트 삼의 x제곱이 백사십사 이렇게 돼요. 자, 백사십사는 이로 하면은, 자, 보세요. 칠십이, 이로 하면 삼십육, 이로 하면 십팔, 자, 이, 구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는 이의 네 제곱에 삼의 제곱 이렇게 돼요. 따라서 x가 사가 돼주면 되죠. 됐죠? 그 다음에 얘를 x라고 보면 이의 x제곱은 사의 사분의 삼에 곱하기 루트 이의 오제곱에 이분의 일제곱 요래 돼요. 그래서 제가 정리하면, 자, 이분의 일은 그대로 있고요. 이의 제곱이니까, 자, 이의 제곱에다가 사분의 삼이 되고 곱하기 이의 이분의 오 요래 되죠. 그래서 자, 얘는 이의 이분의 삼에 곱하기 이의 이분의 오의 이분의 일제곱 되죠. 그래서 이의 이분의 팔에 이분의 일이 되는 거다, 맞죠? 그래서 얘, 얘 하면 사고 다시 곱하니까 이의 이제곱, 그래서 x는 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제 이 번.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일 번. 자, x의 네 제곱이 사죠. 그래서 동시에 사분의 일 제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x는 자, 이의 제곱에 사분의 일이 되니까 자, 이의 이분의 일. 그래서 루트 이가 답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 번. 자, x의 마이너스 삼분의 사제곱이 팔십일. 자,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이죠. 따라서 양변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제곱을 합니다. 그러면 x는 자, 얘, 얘 곱하니까 삼의 마이너스 삼제곱, 그래서 이십칠분의 일이 나오겠다. 맞죠? 삼 번. 밑이 십이죠. 따라서 로그 삼십이의 x제곱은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에요. 그래서 x는 삼십이의 십분의 일이다 이 말이지. 삼십이는 이의 오 제곱이고요. 십분의 일. 그래서 이의 이분의 일이 되면서 루트 이가 답이 되는 겁니다.